초밥집이 또 히메지성 옆에 있어요. 근데 이제 히메지성이 야간에 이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야간 히메지성 보고 초밥 먹고 밤에 이제 맥주 한잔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히메지성 저녁에 그 조명을 하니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근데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보이나요? 눈에는 되게 이쁘게 잘 보이는데 이게 카메라로 보면은 좀 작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히메지성 옆을 지나고 있는데 야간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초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좀 잘 보이나? 이게 고화질로 하면 확대 기능이 2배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쁘네요. 원래 일본에 오면 몰랐는데 <laughs> 뒤에 다리 엄청 이쁘네요. 일본에 오면 되게 많이 먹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일본 편의점에 맛있는 게 많다 그래가지고 편의점 음식을 막 먹으려고 그랬어요. 편의점 음식을 막 먹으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맥주가 한국에 있는 일본 맥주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산토리 프리미엄 몰츠 좋아하거든요. 그래갖고 뭔가 그냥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거 먹은 느낌? 그리고 뭐 샌드위치 이런 거 먹었는데 그냥 비슷해서 좀 실망했어요. 그래갖고 어제 먹은 음식이라 그러면은 타코야끼를 했는데 그 앞에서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조금 그래서 이게 한 2시간 있다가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좀 눅눅하고 맛없고, 그래서 제대로 된 요리는 오늘 아침에 소바 그거 먹은 게 전부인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드디어 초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찾아왔는데 그 구글에는 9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찾아왔는데 안 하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길 상황을 보니까 막 이 시간에 뭐 영업을 하고 뭐 이럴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저기 멀리 히메지성 보이나요? 그래가지고 다 문을 닫았길래 옆에 창문 없는 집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파파고 이미지 그거로 보니까 여긴가 하고 보니까 가라오케라고 돼 있더라고요. 잘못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내일도 있으니까 초밥은 뭐 내일 런치로 한번 먹을 수 있겠죠.
이렇게 좀 <clears throat> 도시가 아니잖아요. 외지잖아요. 외지는 구글을 보고 이렇게 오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수제 맥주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꽤 많이 걸어와서 찾았는데 없어요. 아예 그런 집이 없네요. 그리고 여기가 또 한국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없으니까 좀 주변에 뭐 맛있을 것 같은 집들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좀 외국인이 좀 일본어 못하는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가서 혼자 편하게 먹기에는 조금 진입장벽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호텔 근처에 조금 편하게 그래도 먹을 수 있는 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침입니다. 원래 어제 계획이 저녁에 히메지에서 제일 맛있다는 초밥을 먹고, 히메지에서 제일 맛있다는 초밥을 먹고 산책을 하다가 저녁에 제가 알아놓은 수제 맥주집 있잖아요. 수제 맥주집에서 이제 맥주 한 잔을 하고 저녁에 숙소에 들어와서 축구를 보다가 잠드는 거였는데, 어저께 스시집은 사실 런치만 하는 스시집이었고, 그리고 수제 맥주집은 없는 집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녁에 맛있는 걸 먹으려고 시도를 하다가 결국은 어떤 편의점도 아니고 마트 같은 데서 초밥을 밤 늦게 이제 떨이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사서 들어갔는데 너무 맛없어가지고, 그래갖고 오늘은 진짜 예약을 했어요. 한 달도 더 전에 예약을 하고 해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오늘 마지막 날이거든. 내일 가요, 오사카로. 그래갖고 오늘 히메지에서 제일 맛있는 집으로만 한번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기 멀리 제가 원래 먹으려고 했던 데가 딱 입구에 있는데 이걸 구매할 수가 있나? 보이나요? 지금 저기 만들고 있잖아요. 만들고 있다는 거는 살 수도 있다는 거 아닐까요? 지금 이게 맛이 두 가지 맛이 있어요. 두 가지 맛이 있는데 지금 4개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뭔가 단체 주문이 있나 봐요.
<clears throat> 네, 지금 구입해서 나왔어요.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근데 아까 거기서 이렇게 한번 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데 조금 좀 그래서 지금 커피를 한잔 하려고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스타벅스 엄청 이쁘지 않나요? 근데 여기 와서 느끼는 게 지금 오는 길이 여기 드라이브 스루인데 오는 길이 거의 제주도예요. 제주도랑 <laughs> 비슷한 느낌입니다. 여기 스타벅스도 여기 제주도 서귀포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아침부터 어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야외가 있네요. 오, 좋네요. 오래 있어도 되겠다. 약간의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타벅스에 왔는데, 근데 이거 작은 거 하나도 이렇게 4개인데 이렇게 포장을 이렇게 해주네요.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아, 식지 말라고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보이나요? 대박인 것 같습니다. 네, 스타벅스에서 지금 한 35분 정도 걸어가지고 드디어 어제 <laughs> 왔던 그 벤키 그 초밥 장인이 만든다는 초밥집에 도착했는데 비가 와요. 네, 오늘 어제 더워가지고 오늘 반바지에 반팔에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들고 가고 있는데 비가 오고 쌀쌀합니다. 근데 많이 걸어가지고 춥지는 않아요.
아, 제발 오늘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구글상 어제 구글 안 믿기로 했는데 11시 50분 오픈이거든요. 오픈런이네요, 결국은. 열었나요? 열었다.
付き合いよった思うねん。中学校の時に。
中学の時にか。
うん。
うまそう。
なんでみおちゃんもふみちゃんも盛んやのに、あの人ら。
そうなん。ようモテたんやな。
お父さんが、いや、お父さんがよう遊びよったやろ、お父さん人間のお父さん。
うん。あ、お父さんたちあるで、西脇は。
うん。
うん。
なあ。
うん。
え、うんて。
ああ、なんか連れて帰ろうか。
いやいや、まだまだ送ってってもらうな。
もう一週間ほど。
もう帰りしは覚悟さで帰ってくるわ言わなあかん。
覚悟せんと、覚悟もはって帰ってるから。
な。
네, 지금 먹고 나왔고요. 그 안에서는 뭐 좀 이렇게 찍고 그럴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요. 조용하고 이제 그런 분위기였고, 네, 막 맛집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모르겠습니다. 제가 무슨 맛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제 기준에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맛있지 않다가 아니라 뭔가 만약에 그냥 보통이었던 것 같아요. 일본에서 그냥 길거리 가다가 맛있는 집을 들어가면 한 10군데 들어가면 한 6등, 7등 정도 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 느낌인데 분위기가 좋았어요. 분위기가 좋았고 히메지성. 네, 중요한 거는 지금 시간 이제 12시거든요. 12시인데 중요한 건 낮술은 더 빨리 취하네요. 지금 아사히 맥주, 병맥주 큰 거를 하나 마셨는데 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숙소에 가서 조금 쉬어야 되겠어요. 네, 지금 음식점이 그 히메지성 옆에 있어요. 옆에 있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히메지성 이제 옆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네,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눈으로 보기에는 되게 이쁘거든요. 근데 영상에는 어떻게 잡힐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눈으로 볼 때는 비도 오고 되게 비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히메지성 3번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제가 유일하게 더운 날이었고 항상 흐리거나 비가 이렇게 조금 왔어요. 근데 비가 또 이렇게 많이 온 건 처음이네요. 요 강물을 따라서 조금 걸어가면 나온다고 해요. 빗소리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음식점은 제가 그런 거 있잖아요. 어느 여행지에 갔을 때 조금 비싸더라도 조금 진짜 뭐 맛있는 걸 먹고 싶다, 한 끼 정도? 뭐 그런 느낌으로 찾아봐서 예약을 한 집인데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 쓰인지 읽을 수가 없는데 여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굉장히 고급 식당인 것 같아요. 설명을 해주는데 근데 혼자 와서 제가 맛 없는 것부터 먹거든요. 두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있긴 있네요.
소고기. 살짝 가격이 걱정되긴 합니다. 언어가 안 통하면 그게 조금 걱정인 것 같아요. 내가 숫자를 공을 하나 뺐나? 네, 일단 다 먹고 나왔습니다. 다 먹고 나왔고 <laughs> 일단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느 날 도시락을 싸준다고 해서 뭐 열어보면 흰 쌀밥에다가 완두콩으로 이렇게 하트가 돼 있다거나 뭐 그러면 그게 다들 부러워하고 그런 거겠지만 그게 뭐 완두콩이 자체가 맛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주얼을 보면 비주얼은 뭐 거의 완벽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사진을 잘 못 찍어서 이렇게 표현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이뻤고 고급스러웠고 그 가게가 그 풍기는 일본 고급스러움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데 그게 맛있었느냐 라고 하면 뭐 그게 가격 대비로 뭐 되게 맛있었다 뭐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뛰어난 맛은 아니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